안녕하세요. 자, 세계적인 그 휴양지에 있는 별장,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영어로 하면 세컨 하우스라 그러는데, 이 세컨 하우스 투자 플랫폼이 있어요. 그 파카소라고 유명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에서 공식 계약 에이전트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유재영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 별장, 해외 부동산 중에서 별장 투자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별장 투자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국내 주택 시장을 좀 보면은 지금 조정기가 상당히 길어지고 있죠. 예, 조정기가 상당히 길어지고 있고, 해외 부동산 투자로 그래서 눈 돌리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2021년도에 이제 2,500건 정도 해외 투자가 됐고요. 그리고 작년 말부터 올해까지 지금 연이어서 계속 그 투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의 입장에서는 해외 부동산 투자도 주식 투자와 마찬가지로 대체 투자처로 주목을 이제 받는 상황이 왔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래서 주식 투자 같은 경우에 이제 서학개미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일반인이 투자하는 상황이 돼서 보편화 시대로 접어든 것 같이, 해외 부동산 투자도 이제 보편화 시대로 접어들었다. 우리가 투자금의 제한도 없어졌고, 단지 하나 있다 그러면 계약금 10% 밖에 안 준다. 요 처음에 요 부분만 있지, 이제 뭐 금액이나 이런 부분들이 정당한 어떤 출처라 그러면은 문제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그 투자를 하려 그래도 이제 1가구 2주택이 해당되는 부분이 많고, 또 중과 이런 부분, 또 양도세 또 많고, 증여하려고 그래도 이제 세금이 많고 50%까지 나오니까 이렇게 상당히 어려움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해외에서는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그 어떤 분산할 수 있는 그런 투자처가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 부동산 투자가 그 방법으로 이제 일반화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1가구 2주택, 우리가 해외 부동산을 구입한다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1가구 2주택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중간하지 않는 거죠. 단순하게 이제 해외 부동산을 1가구 1주택으로 팔았을 때 세금 부분은 당연히 그 해외에서 낸 세금을 공제하고 우리나라에서 다시 추가로 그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어쨌든 어떤 그 법인을 LLC라든지 이런 법인 투자를 통해 가지고 어떤 양도세 어떤 매매를 했다 하더라도 양도세 부분들을 상당 뭐 평생 동안이라도 유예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제 해외 부동산 투자의 어떤 장점들이 상당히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런 휴양지에 있는 별장 투자를 보고 있는데, 뭐 우리나라 자체 내에서도 이제 뭐 별장 투자가 꽤 있죠. 이제 그 지방에. 근데 사실상은 이제 해외 여행이 뭐 이렇게 활성화되다 보면 사실 뭐 이 국내보다는 해외로 자꾸 나가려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지금 이제 별장이라든지 전원주택 이런 것이 지금 굉장히 지금 하방 압력을 엄청 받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세컨 하우스의 문제는 결과적으로 내가 주로 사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적어도 10개월에서 11개월, 뭐 10개월 정도는 비워둬야 된다는 점, 그 다음 유지보수 비용이 많이 든다는 점, 뭐 이런 부분이 이제 굉장히 문제가 많죠. 그래서 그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미국에서도 세컨 하우스를 가지고 싶어 하죠, 다들. 근데 그분들이 이제 휴양 어떤 그 휴가를 한꺼번에 이렇게 몰아서 이제 뭐 한 달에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근데 결과적으로 그분들도 문제가 이런 어떤 공실이 샀을 때 공실이 한 10개월, 12개월 된다는 점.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그러면 공실되는 부분들을 에어비앤비 같이 다른 분들한테 팔면 되지 않냐 하지만 좀 그 부분은 좀 달라요. 왜냐면은 미국이 이제 상업 지역에서 숙박시설의 어떤 에어비앤비 뭐 또는 뭐 도시 지역에서 숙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그 에어비앤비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런 어떤 그 주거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는 곳에서는 주민들의 반발이 크기 때문에 timeshare는 거의 안 돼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빌려주고 뭐 이렇게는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해변가에 있는 이런 좋은 집들에서 사실 그런 게 있으면 좀 가서 놀러 가면 좋은데 그게 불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 지낼 수가 없고, 따라서 여기서 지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소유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뭐 웬만한데 뭐 어떤 그 별장을 소유하는 것보다도 이제 세계적으로 top class 지역, 그러니까 마이애미라든지 또 캘리포니아, 말리부, 산타바바라 뭐 이런 쪽에서 기가 막힌 집들을 우리가 그 소유하려 그러면은 그 가격은 뭐 사실 뭐 1,000만 달러, 물론 뭐 이제 뭐 이쪽이 아니고 뭐 산악 지역에서 뭐 그런 뭐 그 산맥, 로키 산맥 있는 데는 뭐 산맥 있는 데서 이제 또 뭐 스키를 또 숲속 이런 거는 또 좀 조그만 집들은 싼 집도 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그것까지 합해도 뭐 거의 200만에서 1000만 달러까지 가는 집들인데 이거를 구입을 해가지고 한 분이 10개월을 비워두면서 그렇게 하는 것은 역시 비효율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망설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카소를 법인을 세우신 분이 이제 질로우의 전 임원이잖아요. 부동산 proptech 그 질로우라는 회사에. 그래서 이분이 이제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그러면은 우리는 그 8사람이 그 공유하는 어떤 공유별장을 통해서 별장에서 지낼 수 있는 어떤 비즈니스를 만들겠다 해서 만든 게 파카소입니다. 그래서 이 파카소가 만든 부분에서는 8분의 1을 최소 8분의 1이에요. 가격에. 그러니까 800만 달러면 100만 달러 정도 이렇게 이제 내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2분의 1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파카소가 투자를 해요. 그분들이 이거 매수를 하는 겁니다. 이제 집을 먼저. 그런 다음에 이제 법인을 세워서 파는 거예요. 이렇게 지분 형태로 파는 건데, 최대 이제 그 2분의 1까지 파카소가 갖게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부분들은 그 투자자를 모집을 해서 공유해 갖고 멤버로 들어가서 이제 같이 어떤 운영 계약서를 작성하고 해 갖고 운영을 하는 거죠. 근데 사실 뭐 이제 뭐 이 그 세계적인 부호들이 이제 이런 곳에 많이들 이제 가지고 있죠. 근데 실제로 다 많이 비어 있어요, 사실상은. 그래서 이것들을 파카소가 이제 일반화 시킨 건데, 지금 이제 우리나라 분들이 이제 이런 집, 그 LLC, 참 LLC 법인은 이제 멤버가 될 수 있는 경우들은 뭐 법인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개인도 가능하고 외국인도 가능한 거예요. 이게 LLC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한번 파카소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그림 참 좋습니다. 그쵸? 그림 참 좋은데 대단한 그림입니다. 제가 볼 땐 뭐 이런 데서 한번 쉬어봤으면 하는 생각도 있는데, 세컨 하우스의 꿈을 실현해 보세요. 한번 실현해 봅시다. 그래서 저 이미지로 주로 이제 컷을 해놨는데, 이제 위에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캘리포니아의 그 라호야 하우스라는 곳인데, 이게 석양이 엄청 유명한 곳이에요. 여기가 석양이. 그래서 이런 곳이라든지 아니면 플로리다의 해변, 그 다음에 이 말리부 비치, 럭셔리 하우스, 거의 뭐 제 방이 거의 그 붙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곳들의 집을 이제 공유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파카소는 2020년대 세워졌는데, 소프트뱅크의 그 손정의 이 회사에서도 약 1억 2,500만 달러 펀딩을 했어요. 그래서 뭐 손정의 이분이 이제 펀딩하는 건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망하다고 해서 펀딩했겠죠. 그래서 이 파카소, 왜 이 파카소가 설립된 이후에 빌라 서클이라든지 독일이라든지 영국, 프랑스 이런 데서 뭐 마이애니라든지 뭐 다양한 회사들이 이제 좀 생기곤 있어요. 생기곤 있는데 이 파카소가 1등 회사예요. 미국 회사니까 1등 회사고, 이 파카소가 스페인부터 해갖고 멕시코, 영국 이런 데까지 진출을 하고 있으니까 아마 조만간에 전 세계적으로 휴양지에 있는 그림 같은 집들을 아마 여기서 판매를 이렇게 공유해서 판매할 겁니다. 우리나라에 뭐 제주도도 판매가 안 되리라는 법은 없겠죠. 그래서 이제 이 파카소가 이런 어떤 그 빌라 그 전문적으로 이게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공유하는 회사인데, 그러면 왜 파카소에 이게 유명한가? 우선은 소유권을 일단 공동 구매를 해가지고 들어가시게 되면은 일정 관리도 공평하게 해줘요. 8사람한테. 그래서 한 사람당 한 44일 정도 됩니다. 디테일하게 44일은 머물 수 있고, 대신에 임대는 못 줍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그렇게 되게 되면 법규 위반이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주민들의 어떤 원성을 살 수 있겠죠. 컴플레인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하고, 대신에 이제 여기에 이제 뭐 가족이라든지 친구라든지 이런 분들을 직접 대동해서 가서 쉬어다 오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 파카소 자체 내에서 새집처럼 관리를 해줘요. 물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돈을 내야 되겠지만, 그리고 한 1년 후에 그 집이 이제 다 팔렸으면은, 8명한테 다 팔렸으면, 아무 때나, 그러나 다 안 팔리고, 뭐 한 구자가 남았다 하더라도, 1년 후부터는 재판매가 가능한 거죠. 그러면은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하는 방법은 일단 이 집을 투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파카소 사이트에 가서 매물을 투어를 먼저 해보시고 어떤 매물이 좋은 게 있는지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좋은 매물이 나왔으면 그 다음에 이제 가상 투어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그 담당자가 나와서 가상 투어하면서 우리하고 같이 줌이라든지 뭐 그런 어떤 시스템이 있으니까 솔루션을 가지고 서로 물어볼 거를 물어보는 거죠. 우리가 물어볼 걸 미리 준비해 가지고 물어보면 거기서 대답해주고, 그 다음에 관심 있는 집이 생겼다 그러면은 뭐 가상 투어로 충분하다 그러면 그냥 뭐 계약에 들어가는 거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현지에 답사를 직접 가야죠. 뭐 이렇게 좋은 집 사는데 이제 답사 가면 우리가 예약을 한 다음에 가서 투어링을 하고 그 다음에 구매를 하는 과정이 거치게 되죠. 그러면 소유를 한 다음에 계약서 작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운영 계약서라든지 다 계약서를 작성한 다음에 그리고서는 여기에서 이제 사용을 좀 하고 그런 다음에 1년 후에 재판매를 할 수 있어요. 그냥 계속 소유할 수도 되고 아니면 1년 후에 재판매 가능하다. 그래서 약 평균 12% 시세 차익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파카소하고 공식 계약을 치렀어요. 공식 에이전트입니다. 그래서 뭐 저희 이력은 여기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뭐 얘기가 이제 끝난 건데, 실질적으로 이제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파카소에 가서 그 좋은 물건을 찾으면은 이제 괜찮은 물건들이 나왔으면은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좋고, 또 제가 이제 좋은 물건들을 추천해 드릴 수도 있는 거죠. 다양하게 그쪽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계약을 직접 해드리는 그런 에이전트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뭐 이렇게 이 파카소 사이트예요. 파카소.com이라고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서 런은 이제 배우는 거죠. 이 런에 들어가면 이제 어떻게 해서 재판매가 되고 하는 걸 다 영어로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번역해서 다 읽을 수 있고, 리스팅도 있죠. 그래서 다양한 지역의 어떤 집들을 볼 수 있는 리스트가 있고, 그래서 뭐 그런 집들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구체적으로 물어볼 걸 물어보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KIPS라고 하는 이 사이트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 KIPS는 이제 해외 부동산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이트인데, 여기에는 해외 현지 중개사들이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분들하고 각 지역마다 하고 있는데, 저는 특별히 이제 파카소의 물건을 전문적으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요 정도까지 얘기하시고요. 저는 이렇게 이메일 있고 카톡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뭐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필요하신 게 있으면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엔 좋은 매물을 추천하는 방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